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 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사십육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제는 우리가 중동 사태와 관련된 조선, 어, 해운 관련 흥아해운으로 대응했는데요. 흥아해운이 아침부터 계속 빠지면서, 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한 시간 동안, 어, 쭉 빠졌습니다. 어, 저한테 이럴 때 어떡하냐 하고 말씀하신 분들한테 제가 홀딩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직까지는 이 중동 사태가, 어, 해결된 게 아니고요. 계속해서 대응하고, 어, 또 같이, 어, 홀딩해서 기다리면 더 크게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이런 뉴스가, 어, 잠재되어 있는 해운입니다. 어, 우리가 계속해서 대성에너지라든가 또 흥구석유, 또 한국석유 같은 이런 석유 관련주들도 어제 전체가 다 조정이 나왔는데요. 지금 중동 사태가 해결이 된 것도 아니고, 어, 해결을 위해서, 어, 지금 대화를 추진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계속해서 일촉즉발의 어, 이런 그 전쟁 상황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우리 시장에서, 어, 어제 저녁에 보시는 것 같죠. 뉴욕 증시가 또, 어, 이와 같이 하락으로, 나스닥도 또 이틀 상승 이후에 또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변동성 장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또 급락하던 미국 뉴욕 증시 이틀 상승하고, 어, 결국은 이렇게 약세로 마감을 하는데 아직까지 불안한, 불안한 이러한 그 상황들이 계속, 어, 남아 있습니다. 미국 국채 십 년물, 어, 수익률이 무려 삼 점 구육 퍼센트로 하루 전 대비, 어, 엄청난, 어, 하락세를 보여가지고요. 이와 같이 처음에 다우, 나스닥이 상승 출발했는데, 어, 결국은 하락으로 약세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날씨가 아직도 후덥지근하고요. 어, 전국이 오늘 소나기가 내릴 이런 날씨입니다. 낮 기온이 무려 삼십오 도 이상 될 것 같은데 무더위가 아직도 계속되고요. 열대야가 지속되고 있지만, 어, 보통 팔월 십오일, 오늘이 팔월 팔일인데 일주일 후 팔월 십오일부터는 어, 이 더운 날씨가 꺾일 겁니다. 보통 광복절 이후로, 어, 날씨가 꺾이는 현상들이 많이 나니까, 어, 이런 그 상황들이 조금만, 어, 여러분들이 참으시면 이제 날씨가 조금 어, 선선한 기운이 아침 저녁으로 어, 이렇게 돌아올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급등 또 올라올 만한 테마가 코로나 테마인데요. 지금 코로나 확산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진단키트 관련주 어, 오랜만에 하나 어, 관심주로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엑세스바이오가 어, 바로 진단키트 관련주인데 어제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오늘 조정이 나오다가 또 상승도 예상이 되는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자가 진단키트 판매가 급증하고 있어서 이와 같은 종목들, 엑세스바이오라든가 진매트릭스 같은 이런 종목들이 어, 또 코로나 관련주로 올라올 가능성이 있고요. 말라리아 관련해 가지고 전국에 말라리아 경보가 발령이 됐습니다. 모기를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진원생명과학이라든가 신풍제약, 또 진양제약 같은 이런 말라리아 관련주들 움직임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저출산과 관련해 가지고 아가방 컴퍼니라든가 제로투세븐 이런 관련주들의 어, 상승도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종목 중에 여기 보시면요, 오늘의 관심 뉴스 중에 어, 네이버 웹툰과 관련된 이 분기 실적, 네, 웹툰 엔터테인먼트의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웹툰 관련주 등의 와이랩이라든가 엠비티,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종목들, 브루, 미스터 블루 같은 이런 종목들도 관심권 안에서 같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이런 그 두 종목, 엑세스바이오하고 GS글로벌, 물론, 어, 동해가스전, 어, 가스전과 관련된 관련주인데요. 이런 관련주들도 중동 사태하고 또 맞물려서 같이 움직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관련주들의, 어, 움직임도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코로나십구 재확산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진단키트 관련해 가지고도, 어, 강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있고요. 또 이런 그 관련주들, 어, 계속해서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랩지노믹스도 진단키트 관련해서 이와 같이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날씨가, 어, 굉장히 더워지면서 폭염에, 어, 전기 사용량도 늘고 또 전력기기와 관련해 가지고 바이든 행정부에서 전력망에 이십이억 달러를, 어, 투자한다는 계획이 나오면서 재룡산업과 같은 이런 그 관련주들, 어, 좀 움직였는데요. 어, 역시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전력기기, 어, 또 전선, 그리고, 어, 변압기 관련해 가지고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엔터테인먼트라든가 미용기기 관련 또 이런 관련주들도 조금 움직이는데요. 어, 그 힘이 뭐 크게 이렇게 강하게 치고 오는 건 아니고요. 쿠팡과 관련해 가지고, 어, 케이씨티씨 같은 경우에 쿠팡 관련해 가지고, 어, 또 분기 매출이, 어, 십조를 돌파했습니다. 쿠팡이. 어, 쿠팡이 지금 적자를 기록했는데, 그런데도 매출이 십조를 기록하면서 케이씨티씨라든가 동방 같은 이런 종목들, 어, 상승하는 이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해리스 관련, 어, 트럼프 관련주가 조금 지금, 어, 힘이 없고요. 해리스 관련주가 부각이 좀 되고 있는데, 어, 해리스 관련해 가지고는 대마, 어, 관련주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 어, 또, 어, 이런 헬스, 어, 헬스와 관련된, 어, 이런 그 메디케어 관련주 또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낙태 관련 이 세 가지가, 어, 해리스 관련해 가지고 움직일 만한, 어, 이런 관련주인데요. 해리스 부통령 지지율이, 어, 계속해서 상승하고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삼성전자가 또 엔비디아 테스트를 통과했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도 움직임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바이오 관련해 가지고는, 어, 셀트리온이, 어, 호실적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과 관련한 이런 관련주들 조금 움직임이 예상이 되는데요. 어, 신약 개발 기대감이 있는 종목 바이오에서, 그리고 금리나 수혜를 받을 만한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에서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오늘은 크게 올라올 만한 게 코로나, 어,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 시장이 어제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는 일 퍼센트대, 어, 코스닥은 이 퍼센트대 상승이 있었습니다. 어, 큰 월, 어, 이 하락 이후에 월요일날, 어, 급락 이후에, 어, 경, 경기 침체의 공포가 좀 과했다 생각이 들었는지 이틀 올라오고 있는데, 어제 저녁에 뉴욕 증시, 어, 약세를 보이고 있어서 우리 증시도, 어, 크게 올라올 만한 어떤 뉴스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고-, 경기 침체 공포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의 경기 침체 또 에이아이의, 어, 이익이, 어, 우려된다, 이런, 어, 그 두려움이, 어, 이런 공포를 자아냈는데요. 여기에 그 엔캐리까지, 엔화 캐리까지 투자에 또 우리나라 시장에서 빠져나갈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어, 저금리 엔화를 차입해서, 어, 투기적인 이런 목적으로 증시에 유입된 자금이, 외국인 수급이, 어, 엔화 절상으로 인해 가지고, 어, 빠져나갈 것이다, 이런 염려까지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어, 이런 그 수익률 저하 염려, 그리고 어, 또 엔화 어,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어, 빠질 거, 그리고 미국의 경기 침체, 이런 것들이 주가 급락을 부추겼는데요. 어, 아직까지는 그 비오제이, Bank of Japan에서 금리 인하 인상과 관련해 가지고는 자제하겠다라는 비둘기적인 이런 발언들이 좀 나왔기 때문에 어, 좀 그래도 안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다 불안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시아 증시가 블랙 먼데이를 겪은 이후에 조금 지금 여러분들도 두려움이 남아있지만 어, 이런 여파가 어제 저녁에 뉴욕 증시가 어, 약세를 보이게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코스피하고 대만하고 흐름이 좀 비슷한데요. 대만 관련해 가지고 대만 관련주, 어, 여러분들 가권이라고 그러는데 대만 관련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만 가권 관련해서 우리 코스피하고 거의 지금 비슷한 모양을 보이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게 대만 가권 움직임이고요. 어, 코스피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거의 차트 형태가 비슷합니다. 이 아이티 반도체 섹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그래서 반도체 비중이 우리나라 코스피하고 대만 가권지수가 비슷해가지고 이런 모양새를 보이기 때문에 대만의 움직임도 같이 보고요. 엔비디아 움직임도 같이 보면서 반도체, 어, 바이오 종목들 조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어, 오늘 그 약세가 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는 것 같이 삼성전자도 이와 같이 코스피 흐름, 대만 가권의, 어, 차트 흐름과 비슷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이, 어, 같이 움직이고요. 미국이 금리 인하를 단행한다, 압박이 이런 기대감으로 바이오 업종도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는 당장 현금을 창출하지 못하고 있지만요. 신약 개발 기대감 때문에 바이오가 같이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기차 화재 이슈 때문에 이차전지 업종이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어서 전기차 관련주들은 지금 투심이 완전히 뚝 끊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벤츠 차량 화재 때문에 전기차, 아, 모델 이브이 식스 차량도 충전 중 화재가 발생하면서 투심이 완전히, 아, 약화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고요. 오늘 우리 코로나 관련주가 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고, 또 중동 사태와 이런 여파 때문에, 아, 지에스글로벌과 엑세스바이오 두 종목 일단은 관심권 안에서 같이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흥아해운 홀딩에서 가져간 이 흥아해운 더 큰 상승으로, 어, 올라갈 이런 그 기대감으로 또 흥아해운도 역시 관찰하면서 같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성공투자 기원드리는 목요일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